샬롬, 오늘도 어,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 어제에 이어서 다니엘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말씀입니다. 자, 다니엘이 어, 어제 말씀 가운데서 환상을 봤다 그랬죠. 바다 가운데서 네 짐승이 나타난다는 그런 환상을 보게 되었는데, 자, 다니엘의 이 환상을 보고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그 환상 중에 본 그, 어, 십오 절에 보니까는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 선 자들 중 하나에게서 나, 하나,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자, 이제 하나님의 보좌 옆에 선 그런 그 선 사람 중 아마 천사겠죠. 천사한테 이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 바냐 이렇게 이제, 어, 물어보는 장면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이제 시작되어지게 되는 거죠. 예, 제가 오늘 이제 이 말씀 가운데서 어저께 제가 말씀하셨, 말씀드렸던 대로 이 네 짐승들은 뭐 바벨론 계속해서 일어나는 그 지금 현재 다니엘은 바벨론의 시대에 살고 있죠. 아직 바벨론이 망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바벨론의 시대에 살면서 이제 이 환상을 봤으니까는 그것을 전체적으로 다니엘이 이해하기 힘들었을 텐데, 이제 우리는 알죠. 이 바벨론이 멸망되어지고 메세와, 어, 메대와 바사란 나라가, 어, 나타나고 아주 강대국이었죠. 또 그 나라가 무너진 후에 헬라 문화, 그리스라는 나라가 나타나지게 되고, 이 그리스라는 나라는 결국 이제 이 로마라는 나라에 의해서 또 무너지게 되어지고, 이런 역사적인 흐름을 알게 되기 때문에 이 네 나라가 앞으로 일어나는 그 네 나라가 이런 나라 아니겠느냐, 이런 전통적인 해석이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특별히 제가 이제 오늘 좀 살펴보고 싶은 말씀이, 어, 네 번째 나라입니다. 이 넷째 짐승에 관해서 굉장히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그러한 그 부분이, 어, 강력한 나라다는 것이 표시된 부분이 이제 십구 절에 나오는데요. 십구 절에 이렇게 나오죠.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노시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뭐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며 세 뿔이 그 앞에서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이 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그의 동료보다 커 보이, 커 보이더라. 자, 이 특별히 네 번째 일어서는 나라를, 어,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네 번째 나라가 이 문자, 그 전통적인 해석의 의, 의미로 보면은, 어, 로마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이 지금 흐름상 이 광의적인 의미로 생각해 볼 때요, 이 네 번째 나라는 앞으로 이 계속해서 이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계속 강한 나라들이 나타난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 네 번째 나라는 하나님이 가장 이렇게 적대시하는 그러한 마지막 때의 상황, 그러한 그 하나님을 가장 강력하게 대적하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올 것이라고 하는 상황, 이런 모든 것들이 아마 이 네 번째 나라에 담겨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여전히 보세요. 어, 현재 뭐 로마 시대가 무너졌으니까 끝난 거 아니야? 이것이 아니라 지금 역시 또, 어, 이 열강의 제국들이 계속해서 서로 간에 적대시하며 때로는 지구 한복판에서 전쟁도 일어나고 여러 가지 자국의 이익 때문에 어, 착취되어지는 나라들도 있고 계속해서 이 악의 순환이죠. 그리고 이것이 계속해서 펼쳐져 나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네 번째 나라의 그 광의적인 의미에 포함된다고 보면 되어지는 것이죠. 세계는 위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 나라가 어, 뭐 이렇게 쇠락되어지고 나면은 또 강력한 그런 나라들이 일어서는데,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을 토대로 볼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런 나라들이 하나님 나라에 우호적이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 세상은 점점 악으로 치닫게 되어지고 점점 더 강성한 나라들이 나타나는데 그 나라들은 하나님과 적대시하는 나라들, 결국은 하나님이 대적하는 나라들이 점점 더 그런 나라들로 이 세상은 종말은 그런 식으로 달려갈 것이다. 그것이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어, 그러한 앞으로 벌어지는 어, 일들에 대한 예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자, 오늘 이 다니엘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요. 다니엘의 말씀을 볼 때 먼저 이렇게 선제적으로 정말 분명한 것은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서 봤던 것은 분명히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인데요. 자, 이십일 절 말씀부터 볼게요. 내가 본즉 이 뿌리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이렇게 지금 그 다니엘 환상 중에 보는 것이죠. 무, 무엇입니까? 이 근원적인 승리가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근원적인 승리. 결국 이 세상, 이 네 번째 나라가 뭐 어떤 나라든지 간에 그것이 얼마나 흉포하고 얼마나 강한 나라든, 나라든지 간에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나라든지 간에 이 세상이 결국 그런 식으로 치달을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십이 절에서 보는 말씀은 뭡니까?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는다. 결국 승리는 하나님이 쟁취하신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이 아무리 흉포하게 치닫더라도 어떤 네 번째 강한 나라가 서더라도 결국 승리의 이 근원적인 것은 우리가 얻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얻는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오늘 본 환상 중에 그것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결국 근원적인 승리는 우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어떠한 세상이 흉포하게 이 세상을 정말 갈갈이 찢어놓고 죄악으로 찢어놓고 날뛴다 하더라도 승리는 우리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반드시 이날은 도래한다. 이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살펴볼 말씀이고요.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중요하게 볼 부분이요. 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 성도들은 어떤 위치에 있을 것인가? 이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흉포한 세상 가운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다 우리를 보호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 악에 물들지 않도록 하, 이 하나님께서 방패를 다 쳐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편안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오늘 이 다니엘의 본 환상 중에서도 그렇고, 또 이 환상, 비단 환상뿐만이 아니라 이 성경 전체에 나타난 그런 말씀을 통해서 보더라도요, 성도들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책임감을 주셨는데 뭐냐면은요, 어떤 책임감, 어떤 책임감이냐면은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우리에게 도래할, 도래하기는 할 것인데, 우리는 그 나라를 소유해 나가기 위해서 계속 이 땅 가운데서 싸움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편안하게 안주해 나, 안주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침범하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소유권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 사탄과의 우리 이 성도들이 계속해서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때로는 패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다시 일어나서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싸우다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우리는 반드시 그 승리의 월계관을 쓰고 쓰는 날이 있다는 것이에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편안한 삶 살아가라고 주어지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냥 아무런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편안하게 행복하게만 살아간다면 그건 저도 바라고 여러, 뭐 저도 바라고 여러분도 바라는 그런 뭐 정말 삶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삶을 주셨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해 나갈 수 있도록 전장에 나가는 장수처럼 우리들을 그렇게 그 사탄과의 싸움에서 싸워 나가도록 우리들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 한번 보세요. 거기에 근거되는 말씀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이십일 절 보세요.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자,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렇게 질 때도 있대요. 자, 음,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번 말씀 한번 봅니다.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자, 보세요.
이 성도님들은 이 세상 가운데서 부대끼면서 편안한 그런 천국에 하나님께서 방패를 쳐놓은 그곳에서 편안하게 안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세상과 부대끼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사탄한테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는 기꺼이 이렇게 싸우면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그런 존재로 삼으셨고 또 그러한 책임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도 자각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의 길은 좁은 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정말 심적으로 평안하고 천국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천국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복을 받고 행복한 거 맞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정말 그렇다고 해가지고 정말 모든 것이 다 누리면서 행복하고 안락하구나 평안하구나 좋구나 이렇게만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도 이 세상은 우는 사자와 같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왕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이 전쟁과 같은 이 영적인 싸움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 그날 때까지 계속해서 사탄은 어, 도전을 해온다는 거죠. 하나님의 왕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싸움을 걸어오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이 삶은 마냥 편안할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는 어, 십자가 군병이에요. 우리는 전, 전장의 그 최전선에 나가 있는 주의 군사들입니다. 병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때로는 이 박해 속에서 힘들 수도 있고 곤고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 싸움을 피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고요. 하나님 그 마지막 우리가 주님의 날에 가기까지 우리가 그 싸움을 해나가야 되고 때로는 그 싸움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피투성이가 되더라도 그 싸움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이 영적인 싸움, 이 사탄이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지키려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소유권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싸움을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싸워 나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싸워 나갈 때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도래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또 약속되어져요. 자, 이십육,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여러분, 결국 승리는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이 나라를 위하여 우리는 계속해서 싸워나가야 된다는 거, 여러분 이거 꼭 생각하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힘내시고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깨를 쫙 펴시고 그렇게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오늘 하루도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점점 더 악으로 치닫고 어떤 나라가 도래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적대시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그러한 세상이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이럴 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나라를 뺏으려고 하는 그 사, 사탄의 싸움에 지지 말게 하여 주시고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하시고 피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당당히 맞서 싸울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승리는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완전한 승리를 얻는 그날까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믿음을 전신갑주를 입고 아버지 십자가 군병다운 모습으로 당당하게 싸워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